So you wanna party, so you wanna dance. You better know someone that fucks one of our friends. You wanna get higher,
플레이리스트.
spin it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like that. I put a little twist in my hips, kiss on my lips, ice on my wrist, 'cause I'm hot and I'm dancing. Caught that romance.
지금 이 상황에 어울리는 노래가 없을까? 이 상황에 들으면 좋은 노래 없나? 맨날 듣던 노래 말고 다른 노래 듣고 싶어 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상황에는 이 노래! 매주 바뀌는 주제들과 어울리는 노래를 추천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과연 어떤 노래들이 리스트에 올라와 있을지 music cue!
So you think I kinda like you? Think you can get me? <laughs> I think so. 밤새 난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liar liar
비비에서부터 시작해서 섀도우, 아이라인, 마스카라, 아이브로우, 립스틱, shading까지 하면 완성! 아침 시간마다 새롭게 변신하는 시간. 촉박한 아침 시간에 이젠 오 분 컷이면 full 메이크업 완성! 그렇다면 바쁜 아침 화장할 때 듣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는? 오늘 주제는 바로바로 화장할 때 듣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그렇다면 그 리스트의 첫 번째 곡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음악 play on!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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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라도 날 생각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신의 입자. 내 화장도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신의 입자. 키스를 부르는 나만의 lip 컬러는 화장품 모델이 된 것처럼 입술 위에 츄, 에이핑크의 미스터 츄. 화장을 한 내 모습도 안 한 모습도 너는 나, 나는 너. 지코의 너는 나, 나는 너. 맨 처음 화장을 하던 날 기억하시나요? 어색하지만 조금 들뜬 마음. 오늘은 상큼한 화장 어때요? 레드벨벳의 Day One. 방탄소년단의 쩔어. 이 노래 들으면 뭔가 내 화장도 쩔어지는 기분이랄까? 쩌, 쩔어!
이 노래 들으면 lovely하게 화장할 수 있나요? 아이돌 스트의 화장을 좋아하신다면 걸그룹 노래를 추천합니다. 러블리즈의 그대에게.
우리 둘만의 꿈을 거야. 소중한 이 내 맘 모두.
마마무 에스나의 아우. 왠지 이 노래 들으면 섹시하게 화장하고 싶지 않나요? 혹시 산뜻 발랄 청순하게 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음, 오, 아, 예 어떠세요? 하지만 넌 이즈 뭔들 다 예뻐.
멀리 떠나버렸어. Ain't nobody got time for this. 쓸데없는 연기만 내면 뭐 어쩌라고. 잘생기면 다. So you wanna party, so you wanna dance. You better know someone that fucks one of our friends.
네, 오늘 여러분의 선곡으로 꽉 채워진 플레이리스트는 화장할 때 듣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였는데요. 어떠셨나요? 막 당장이라도 파우더룸으로 달려가고 싶으시다고요? 이 노래들이 여러분들이 화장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플레이리스트는 계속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오늘도 play on! 여러분 안녕! 플레이리스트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기술 조예은, 제작 진행의 한혜미였습니다.
Here we go. Here we go.